익힘책 복습 프린트 오십팔 번 문제입니다. 어, 어떤 학교에 육상 선수가 아홉 명이 있어요. 그 육상 선수를 그냥 우리가 A라고 할게요. A가 아홉 명. 자, 그리고 수영 선수가 다섯 명. 그 수영 선수를 B라고 할게. B가 다섯 명이 있어. 어, 얘네들 중에서 세 명을 뽑겠다라는 얘기야. 자, 뽑을 때 A, B 중에 적어도 하나씩은 꼭 선출되는 방법의 수 구해달래. 그럼 A랑 B를 기준으로 A, B는 이제 적어도 하나씩은 다 뽑아야 되는 거니까 어, 선생님이 A를 하나, B를 두 개 뽑을 수도 있어. 아니면 A를 두 개, B를 하나 뽑을 수도 있는 겁니다. 그죠? 자, 첫 번째 경우부터 생각을 해보면 A에서 하나 뽑는다. A 이제 아홉 개 있는데 걔 중에서 하나를 뽑겠다. 이거예요. 구 combination 일. 됐죠? 그 다음 B가 총 다섯 개가 있는데 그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겠다라는 거야. 오 combination 이. 계산해 보시면 구 씨 일에서 구, 자, 오 씨 이에서 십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구십 가지 경우의 수. 그 다음 아랫 경우 A 총 아홉 개 중에서 두 개를 일단 뽑겠다라는 거야. 구 씨 이에다가 자, B 총 다섯 개에서 내가 하나를 뽑겠다라는 거예요. 오 씨 일. 계산해 보시면 구 씨 이가 음, 구 곱하기 팔을 이로 나누는 거니까 구, 사, 삼십육 곱하기 오 씨 일은 오. 그래서 계산하시면 요게 백팔십이죠. 됐지? 위의 경우 또는 아래 경우이기 때문에 어, 얘랑 얘를 우리는 갖다 더할 거야. 자, 더하면 정답은 이백칠십까지 경우의 수가 나오겠죠? 끝.